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최근에 나왔던 소식 가운데 가장 관심을 많이 끌었던 차, 쌍용자동차가 렉스턴 스포츠칸, 여기에다가 전기차 powertrain을 집어넣어서 전기 픽업 트럭을 출시할 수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왔었죠. 이 차가 전기차로 출시되면은 우리나라 최초의 전기 픽업 트럭이 나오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은 일 톤 트럭으로 상징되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 포터, 봉고 수요를 대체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이런 비슷한 차들이 나오고 있죠. 포드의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이라든가 카누 같은 회사들, 그리고 리비안도 전기 트럭을 가지고 미국 시장을 공략하고 있죠. 이 포드나 쉐보레, 리비안, 카누 이런 회사들이 왜 이런 트럭을 만드느냐 하면은 정답은 판매량에 있습니다. 미국 시장 판매량을 살펴보시면은 제일 많이 팔리는 차 다 픽업 트럭입니다. 픽업 트럭이 미국에서는 뭐 집집마다 그냥 다들 가지고 있으니까 판매량도 많고 시장도 커서 포드나 지엠 이런 회사들의 주요 수익원 혹은 베스트셀러 차에 속하는 그런 카테고리인 거죠. 우리나라에서도 당연히 이런 기조가 이어지고 있죠. 일 톤 트럭 우리나라 대명사는 봉고하고 포터잖아요. 이 봉고와 포터는 꾸준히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어요. 작년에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판매된 자동차 수를 보면은 현대자동차 포터 투가 구만 이천 대예요. 포터만 구만 이천 대가 팔린 거죠. 국산차 전체 판매량의 일 위입니다. 모든 차종을 다 통틀어서 이거보다 많이 팔린 차가 없는 거예요. 기아 브랜드만 보면은 카니발이 일 위를 했는데 봉고쓰리는 육만 천 대로 삼 위를 했어요. 그러니까 포터하고 봉고 합쳐서 뭐 거의 똑같이 생긴 차니까 두 대를 합치면은 연간 한 십오만 대 정도의 우리나라 일 톤 트럭 시장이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근데 좀 애매한 게 현대, 기아 거의 비슷한 차들인데 여기 왜 경쟁자들이 등장을 하지 않았을까? 연간 십오만 대나 되는 시장을 빼앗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경쟁 구도 형성이 왜 안 돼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의 역사에 살펴봐도 좀 나오는 내용이기도 하고요. 자동차 산업 합리화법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현대는 승용차를 만들고 기아는 상용차 에스유브이를 만들고 누구는 뭘 만들고 이렇게 국가에서 지정을 해줬던 사건이 있어요. 그 이후로 자동차가 좀 다양하게 나오는 그런 분위기에서 특정 브랜드는 어떤 차 전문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은 좀 무한 경쟁의 그런 상황은 아니었던 거죠. 그리고 옛날 역사 살펴보면은 우리나라의 가봉의 대통령, 봉고 대통령이 국빈으로 우리나라를 방문을 합니다. 그 뒤로 봉고라는 이름이 그 대통령 때문에 생긴 거다, 이런 봉고 대통령의 이름을 땄다는 설은 그냥 설일 뿐이고요. 이 기아의 봉고는 마쓰다, 일본 마쓰다하고 기술을 제휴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당시에 마쓰다에도 봉고라는 이름을 가진 차가 그대로 있었고요. 우리나라 봉고는 팔십 년생이에요. 천구백팔십 년에 처음 나왔는데 마쓰다의 봉고는 육십 년대생이에요. 지금 육십육 년생.
근데 이 당시에는 일본이나 미국의 자동차 회사들하고 우리나라가 기술 제휴를 통해서 차를 만들던 시기였고요. 더 정확히 말하면은 일본이나 미국에 있는 차를 라이센스를 가져다가 우리나라에서 거의 똑같은 거를 생산을 해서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에 상표를 붙여서 파는 방식이었던 거죠. 당시에 봉고라는 차도 그렇게 해서 만들게 됐고, 그래서 독특하게도 우리나라에서도 봉고차라고 하면은 이 구 인승에서 십오 인승 사이의 소형 승합차를 말하잖아요. 일본에서도 봉고차라고 하면은 이 마쓰다의 봉고를 떠올리기 때문에 한국과 일본이 모두 다 봉고차라고 하면은 딱 떠오르는 그 동일한 차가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봉고와 포터 이후로 새로운 경쟁자가 거의 등장하지 못했습니다. 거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삼성차가 초창기에 내놨던 일 톤 트럭이 조금 있기도 했고요. 대우나 몇몇 곳에서 연구를 해서 해외에서 개발하고 만들어서 가져오는 방법으로 우리나라 일 톤 트럭 시장에 도전해보려고 노력했던 것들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게 성공적으로 진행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봉고, 포터 두 대가 우리나라 일 톤 트럭 시장, 연간 약 십오만 대 정도 되는 시장을 양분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렇게 현대자동차 그룹의 일 톤 트럭이 우리나라 시장을 독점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가성비에 있습니다. 이 차들 그렇게 비싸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생업을 위해서, 생계를 위해서 사용하는 차의 캐릭터가 강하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경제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카테고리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몇십만 원만 비싸도 이 시장에서는 바로 인기를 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계속 판매하고 만들었던 이 봉고 포터는 가성비차 이렇게 남아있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시장에서 좀 새로운 트렌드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 가성비를 깰 수 있는 차들이 점점 늘어나는 겁니다. 이 일 톤 트럭에서 전기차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봉고와 포터의 이브이는 지금 생산 물량이 부족해서 팔 수 없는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좋죠. 이 시장에 중국의 전기차들이 진입을 하기 시작합니다. 일 톤 트럭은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데 앞으로 환경 규제 때문에 일 톤의 디젤 사용은 한 사, 오 년 안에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업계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 정도가 되면은 이 차들 더 이상 내연기관으로 달리기는 어려울걸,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전기차로의 전환을 매우 서두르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 시장에 중국의 전기차 여기에 싹싹 자리를 잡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걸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요, 바로 이브이 트렌드라는 행사에서도 이런 차들 전시를 하기도 하고요. 온라인에 전기차 보조금 목록을 보면은 무슨 차종은 보조금이 얼마 이렇게 명확하게 딱 지정을 해놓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차종들을 볼 수가 있어요. 에디슨의 스마트 티 일 점 영이라는 차가 바로 비슷한 카테고리 봉고와 포터 시장을 노리는 차라고 보입니다. 이 차는 중국 둥펑에서 가져온 차고요. 부품들을 수입해와서 한국에서 조립해서 우리나라 차로 등록해서 파는 거죠. 작년에 제주도에 이제 실제 차를 전달하고 판매를 시작했다고 듣기는 했는데 저도 실제로 본 적은 없고요. 한때 에어백도 달지 않고 판매를 했다, 이래서 안전성에 좀 논란이 나오기도 했었죠. 근데 더 재밌는 거는 이 둥펑이라는 회사, 중국 자동차 회사잖아요. 우리나라의 다른 회사에서 또 이 여기와 기술 제휴, 일본 차를 가져오고 한 거 비슷하게 중국 차를 가져와서 파는 회사들이 또 있어요. 제이제이모터스 젤라라고 표시된 이 차, 요것도 같은 차로 추정이 됩니다. 같은 걸 둥펑에서 만든 차를 한국으로 부품을 수입해와서 조립한 차로 예상이 되는 거죠. 중국에서 이렇게 우리나라로 차 부품들을 수입해와서 조립해서 만들어서 파는 차, 전기차들이 은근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 중국에서 들어온 차들 가격대 성능비, 우리나라의 봉고 포터 내연기관차를 이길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가격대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온 차들 천만 원대, 비싸야 이천만 원 정도면 살 수 있는 가격인데 여기에 전기차 보조금이 투입되니까 가격 경쟁력을 갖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에서의 이 전기차 시장, 요 화물차, 특히 소형 화물차에서도 이렇게 팽팽한 경쟁 구도를 이루고 있다는 걸 좀 말씀드렸고요. 현대의 포터, 기아의 봉고 못지않게 중국의 전기차들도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이 차들이 점점 더 늘어나지 않을까, 그리고 생계형 자동차 시장에서 굉장히 경쟁을 더 치열하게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이런 차들이 있는 반면에 일 톤 트럭 혹은 렉스턴 스포츠칸의 전기차 모델을 기대하는 사람들은 또 다른 카테고리거든요. 좀 더 레저나 아웃도어 활동 이런 것들을 선호하는 카테고리에서 이런 픽업 트럭들을 좀 선호하고 있는데, 이런 전기차 시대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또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전기차에 대한 얘기, 일 톤 트럭에 대한 얘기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주제여서 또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